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 잊지 마세요. 자, 오늘은요, 아빠가 기분이 좋을 때, 아빠가 기분이 안 좋을 때 유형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지우지당. 아유. 피카츄야, 마트 가자.
네.
쌍둥이여서 지금 뭐라고 하는 건가? 어이.
아빠, 나 장난감 코너에 갔다 오면 안 돼?
알겠어, 갔다 와.
응. 알겠어, 갔다 올게. 아빠, 아빠.
왜?
나 이거 사주면 안 돼?
알겠어, 사줄게.
어, 어, 예!
그 다음, 넘버 투! 아빠가 기분이 안 좋을 때. 음. 피카츄야, 마트 가자.
네! 아빠, 나 장난감 코너에 갔다 올게. 아, 다, 갔다 오면 안 돼?
그 대신 구경만 해.
알겠어요. 아빠, 아빠!
왜?
나 이거 사주시면 안 돼요?
안 돼, 너무 비싸.
힝. 네.
이, 이. 아빠가 너무 가독하다.
그러게.
기분이 좋아, 안 좋아, 좋아.
안 좋아.
흰, 흰. 다음, 넘버
쓰리!
쓰리! 아빠가 기분이 좋을 때. 시작합니다.
히히, 유튜브 재밌다.
피카츄야, 그것만, 그것만 보고 자.
네, 왜요?
무슨 소리니 대체?
더 볼래요? <laughs>
<laughs> 뭘 더 몰란다는 거니?
유튜버요.
어, 알겠어.
네.
대신 밤 되면 자.
네.
<laughs> 독수리 말. 독수리 말이었고요. 방금 전. 이상한 말이었고요.
네.
네!
네.
자! 마지막! 몇 단계? 몇?
사 단계.
사. Number four!
음.
시작합니다. Number four. 아빠가 기분이 안 좋을 때. 시작합니다. 피카츄야, 그것만 보고 자.
아우, 싫어요. 싫어요.
안 돼. 눈 벌어지니까 얼른 자지 못해?
싫어요. 싫어요.
안 돼! 빨리 자!
네, 안 돼요. <laughs>
<laughs> 어디서 이상한 짓을 아빠인가! 변한력! 이 끌려왔다.
알겠어요, 잘게요.
내 동생이.
아, 난 아직, 난 아직 네 살밖에 안 되는데.
야, 빨리 자!
네.
자, 잘 보셨나요?
아, 안 돼요.
자,
네.
그, 그, 중간중간에 제 라돌이가 실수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요.
네, 안 돼요. <laughs> 알겠어요.
저기요!
아, 싫어요. 안 돼요. 네.
<laughs> 피카츄야, 그것만 보고 자!
아, 싫어. 안 돼요. 네.
어, 자, 아, 자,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잘 가세요.
쿠키 영상.
빨리 앉아. <laughs>
왜 빨리 앉으세요? 님이 빨리 앉으세요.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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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왜 그래?
아니라고요. 쭉. 음. 이 유튜버 재밌다. 네, 왜요? 네. 더 볼래요. 잠깐, 잠깐, 잠깐. 아빠, 나 장난감 코너에 갔다 오면 안 돼? 알겠어, 갔다 올게. <laughs> 아빠, 아빠, 나 이거 사주면 안 돼?
또 나. 아빠 나이가? 아빠 나이가?
<laughs>
아빠 나이? 아빠 나이?
아빠, 아빠, 나 이거 사주면 안 돼? 오예! 아빠, 아니, 네, 아빠, 나 장난감 코너에 갔다 오면 안 돼?
넌 비싸. <laughs>
알겠어요. 알겠어요. 아빠, 아빠, 나 이거 사주시면 안 돼요? 힝!
왜? 안 돼. 그 대신 구경만 해. <laughs> 피카츄 마트 가자.
히히, 유튜버 재밌다.
<laughs>
네, 왜요? 네. 더 볼래요. 아, 싫어요. 안 돼요.
안녕.
네.
빰빰빰빰빰 푹. 멈췄.